짧은 묵상 나눔 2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20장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3년 동안 벌거벗은 몸으로 다니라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3년 동안이나 벗은 몸으로 다닙니다. 벌거벗은 몸으로 다니는 것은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어쩌다 실수로 바지 자크가 열렸다든지 브라우스 단추 하나가 열린 것을 알아도 창피하고 얼굴이 화끈거려서 얼른 자리를 피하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인데 3년 동안이나 벌거벗은 몸으로, 그것도 일부러 사람들에게 그런 모습을 보여주며 살아야 하는 게 얼마나 괴롭고 힘든 일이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왜 그렇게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일을 하라고 하셨을까요? 당신이 사랑하고 아끼는 선지자에게 말입니다. 그것은 장차 애굽이 당할 멸망과 수치를 선지자의 행동을 통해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애굽은 앗수르의 침략으로 멸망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 애굽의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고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선지자의 벌거벗은 몸 퍼포먼스는 단지 애굽의 멸망만을 보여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멸망과 수치스러운 모습을 통해 유다 민족을 경고하고 계십니다. 당시에 유다 민족은 애굽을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의지하던 애굽이 한순간에 어떻게 망하고 어떻게 수치를 당하는지를 직접 눈으로 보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게 됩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선지자를 3년 동안이나 수치와 조롱 속에 내던질 만큼 하나님은 유다민족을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 유다 민족을 위해 사랑하는 선지자를 벌거벗은 몸으로 3년 동안이나 길거리로 내몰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3년 동안이나 수치와 모욕을 말없이 감당해냈습니다. 선지자 역시도 정말 대단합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를 위해 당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처참하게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우리를 위해 모든 수치와 모욕, 극심한 고통을 말없이 다 받아내시고 결국 죽음으로 사랑을 완성하신 우리 주님을 생각해 봅니다. 그 사랑이 오늘 나를 살게 합니다. 그 사랑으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나는 주를 위한 아주 작은 일에도 희생을 거부하고 손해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조금이라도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일은 견디지 못하고 도망가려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3년 동안이나 벌거벗은 몸으로 살았고 우리 주님도 벌거벗은 몸으로 십자가에 매달려 처참하게 죽임까지 당했는데 말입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우리 주님의 순종을 묵상하며 믿음 없는 내 자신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받아주시고 품어주실 것을 알기에 그 사랑에 그저 감사하면서 말입니다. 사랑합니다.